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은 상담 문자로 갈 거고요. 윤병호 스타 앞으로 6155님께서 LG디스플레이를 18,100원에 40% 가지고 있는데 전망이 궁금해요 라고 하셨어요. 스타님?
네네.
네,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신 걸까요?
예, 잘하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지금
<laughs> 네.
지금까지 많이 빠졌다라는 게 예상치 않게 저렇게 많이 빠졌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부분, 제가 한번 기술적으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잠깐만요. 예.
디스플레이 볼까요? 오늘 LG디스플레이가 1% 넘게 오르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도 지금 차트를 보니까 좀 저점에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인데요. 수익 구간 어디까지 좀 목표가를 잡아보면 좋을까요?
예, 여기 이제 단지, 여기에 제가 이제 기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이제 했는데요. 이 어떤 그 장기적으로 이렇게 쭉 밀려 내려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그 타점으로 잡아 들어갈 때는, 아까도 그 LG 이노텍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예로다가 우리 그 현대차라든가 한국전력을 제가 들어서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다른 거 다 생각하시지 말고요. 예, 여기서 요 부분만 한번 잘 보십시오. 요 부분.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온, 예, 요거 이게 다른 게 나오네요. 예, 예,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떨어져 내려오면은 이거는 반등을 못 해요. 그러니까 이 파동 이론에서 이 전 고점을 돌파를 못 해준다는 얘기예요. 이 전 고점을 어떤 형태가 나와줘야 되느냐면은 아주 짧게 보겠습니다. 아주. 여기서는 이렇게 저점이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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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오른쪽 밑에가 다 막혀 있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와서 여기를 막지 않고 이 저점을 막지 않고 올라가는 걸 이게 무슨 형태라고 그러죠? 이거를? 여기 또 안 막았죠, 여기. 그렇죠? 이게 뭐냐면 트라이앵글이거든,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이 한쪽이 뚫려 있잖아요.
그 이중바닥, 그 짝꿍댕이라고 우리가 이제 흔히 표현을 하는데요. 그런 짝꿍댕이 형태가 나오면서 이 빨간 거래량이 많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 빨간 거래량이. 그래야 돌려 세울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LG 디스플레이는 모든 면에서 다 좋아요. 지금 중국에서도 공장을 만들기 위한 그 자금을 벌써 중국 여러 은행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LG 디스플레이 쪽에 이렇게 밀어줬잖아요. 그죠? 예. 우리나라에서도 이 LG 디스플레이가 갖고 있는 기술이 LG 디스플레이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부의 것도 상당히 지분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정부 자금으로 연구해서 만들어놨던 그런 기술들이기 때문에 쉽게 그 허가를 못 해주는 건데 사드 문제 때문에 오히려 또 LG 디스플레이는 좀 혜택을 받다 생각을 했는데 주가 면에서 계속 밀렸어요. 그러나 지금 여기에서는 조금 좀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그 수급에서도 현재 연기금이라든가 투신, 외국인 쪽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너무 비중을 많이 실지는 말고요. 예, 좀 더 이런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 그때 좀 비중을 더 실어서 그때 실어서 가는 것이 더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